아니죠. 이 누나 어때?
아, 아, 아.
<laughs> 좀 더 열심히 하셔.
음. <laughs>
<laughs> 서포를 하셔야.
아, 그러니까.
네.
아.
<laughs>
혹시 뭐 다시 연기를 해보고 싶거나 그런 생각 없으세요?
어, 자, 감히 그런 생각은 못 해봤고요. 사실 이제 뭐 연기라는 게 참 재밌어요. 음.
그럴 것 같아요. 그게 너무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깊은 뭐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그 왜냐하면 제가 외동딸인데 저희 엄마가 절 보면은 이제 몰래 이렇게 지켜보시면 혼자서 거울 앞에서 일 인 다역을 하면서 놀았대요.
음. 아, 어릴 때.
어릴 때 제가 원래 그런 거를 좋아했던 거예요.
음. 그런 끼가 또 있었구나.
네, 그래서 그때 막 머리가 짧았는데 막 엄마 속치마 뒤집어 써서 막 머리띠하고 이제 긴 머리처럼 막 이렇게 하고 그때 사운드 오브 뮤직 이런 거 영화 보면은 막 이제 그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원래 그런 거를 좋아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어렸을 때였지만 그 연기를 했던 그때는 참 행복했었어요.
아. 음. 아, 아, 아. 아.
그리고 내가 아닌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살아볼 수 있는 거에 희열도 있고, 네, 네.
음. 오, 오.
그래서 되게 재밌었는데 이제 제가 그만둔 거는 저는 자기 객관화를 되게 잘하거든요. 봤을 때 이제 연기자로서의 좀 성공을 하기가 좀 아쉬운 이제 외적 요소를 가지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아, 성, 성공, 살아남기 좀 어렵, 어렵다.
네, 워낙 이제 아역 배우 이미지도 있었고, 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성인 연기자로 발돋움하는데 내가 좀 어려움이 있겠다.
음.
그래서 스무 살 때 내가 계속 연기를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어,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일반 학생으로 돌아갈 것인가 고민하던 차에 저는 다시 공부를 하고 대학을 가야겠다라는 걸 선택을 했고요.
음.
사실 그, 그래서 미련은 없어요.
그래도 그, 그 당시에 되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을 것 같기는 해. 고민을 많이 했을 것 같아.
제가 또 되게 결단력이 <laughs> 있어서 뭘 하면은 마음을 먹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하고 좀 뒤를 돌아보지 않는 성격입니다.
아, 아.
네.
아, 그러시.
<laughs>
그 당시 저 어렸을 때 아마 초등학생, 고- 중학생 그 사이였던 것 같은데 그때는 사실 가요 이런 거에 크게 관심은 없었어가지고 막 무- 무대를 보고 그러진 않았지만 노래는 들리니까 그래서 저도 찾아보니까 어, 익숙한 노래인 거예요.
음. 네. 네. 아. <laughs> 아.
그러기도 하고 그 영화도 찾아보니까 어, 나 그 영화 뭔지는 알아.
아.
그랬었는데 좋잖아요.
네.
되게 유튜브 찾아보면 다 나오고 그때 영상 나오고.
어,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아들들한테 보여주거든요.
어.
그럼 이제 십 대 때 제 모습 보여줘서.
<laughs> 나야.
아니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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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누나 어때? <laughs> 이 누나 예쁘니? 그러면 이제 아들들은 알죠. 그래서 에이 별로야 이러, 이러죠.
어, 근데 어- 얼굴이 안 변해가지고 바로 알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네, 그 장난을 치곤 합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요즘에 따로 춤 같은 거는 다 잊어버리셨을까요?
아우, 그럼요. 전혀, 전혀.
아, 아.
<laughs>
음. 요즘엔 그 챌린지나 이런 것들 유행하니까.
네, 네, 조금씩 하는데 저희 아들이 코칭을 해요.
네, 네. 음,
옛날 거 하지 말고 세련된 이렇게 저한테 보여주거든요.
음. 음.
릴스나 쇼츠 요즘 유행하는 이런 거를 해봐라.
요즘 챌린지.
아, 근데 좀 그 요즘 그 몸, 몸이 안 따라주더라고요. <laughs> 네.
음.
제가 여러 개 영상이나 이런 걸 많이 찾아봤어요. 그래서 제가 파악한 성향으로는 뭔가 되게 어, 공대녀 스타일처럼 뭔가 정답을 딱 찾고 뭔가 일을 착착착 진행하고 그러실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laughs> 본인 생각에는 나는 이런 캐릭터인 것 같다.
네. 네. 아. 아. 네. 네, 괜히 아들 둘 엄마가 아니죠. <laughs>
내가 파악하는 엠비티아이 같은 것도 좋고.
음. 아, 저는 I와 E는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만 전 이엔티제이가 이 엠비티아이가 제가 회사 다닐 때도 했었어요.
에, 에, 에. 아, 그래요?
그때가 거의 이십 년 전이었는데 <laughs> 있었습니다.
아, 그때도 엠비티아이가 있었어요?
네, 성향 분석 이렇게 하는 게 있어서 그때도 이제 했는데 이 이엔티제이가 그 대표적인 인물이 막 그런 나폴레옹.
오. 아, 그러니까. 어. 좀 센 사람들.
네, 맞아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보면은 이제 좀 이제 리더십이 강하나 이제 좀 고집이 세고, 네, 그리고 한번 결단을 하면 무조건 끝까지 밀어붙이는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은 저 때문에 좀 피곤할 수 있죠.
아. 아. 음. 음, 약간 장군감이죠.
네.
<laughs> 어.
<laughs> 네. 근데 이제 다른 사람한테 강요하지 않지만 제 스스로를 약간 그렇게 몰아붙이는 거를 좀 좋아하는 성격이고 계획적이고 목표 지향적이고 지루한 거 못 참고 성격이 급하고.
음.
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근데 완전 약간 T.
네.
음. T.
네. T와 <laughs> T를 강조하시네요. <laughs> 어, 공감도 잘하고요.
<laughs> 아,
어, 영화 보면 눈물도 잘 흘려요.
아 그래요? 아, 아,
네, 네. 하지만 이제 제 자신한테는 조금 좀 약간 엄격하고 냉정한 스타일이고.
아, 자신한테 엄격한 스타일. 아,
제가 한 사 년 전에 러닝을 처음 시작을 했어요.
아,
제가 이제 지금 마흔네 살인데, 어, 이렇게 마흔을 딱 접어들면서 몸이 갑자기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예, 예. 음.
그래서 이 마흔에 이, 이게 뭔가 찾아온다더니. <laughs> 그래서 아, 정말 운동을 해야겠다.
음,
저는 그 전까지 운동을 전혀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시작했던 게 이제 집 앞 트랙을 도는 러닝을 했었는데 처음에 뭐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부터 시작을 했죠.
음. 음, 음.
그렇게 뛰어서 했는데, 어, 그때도 뭐 많이 뛰어봤자 오 킬로미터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내가 그때 얼마나 속도로 뛰었지 하고 봤더니 제가 육 분대를 뛰었더라고요.
그래도 잘했다.
아, 그랬나요? 어, 어, 그래서 그냥 한 오 킬로미터 내외에 한 이삼십 분 정도를 제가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뛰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음.
그렇게 한 십 개월을 뛰다가 이제 트랙을 이렇게 뺑글뺑글 계속 이렇게 돌다 보니까 제가 무릎이 아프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달리기를 못 뛰었어요. 무릎이 너무 아픈 거예요.
음, 음, 음.
제가 정말 시큰시큰거리고 너무 아파서 이제 달리기를 그만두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자전거 일을 시작하면서 자전거를 타게 됐죠.
음, 음.
그래서 네, 러닝이 먼저였고 그다음에 이제 자전거 타면서 아예 러닝을 하지 않고 자전거를 한 일 년 정도 탔어요.
어, 그러면 러닝이 먼저였군요. 음. 음, 음, 음.
일 년 타고 이제 그 자전거 타시던 분들이 이제 러닝크루를 만들면서 자연스럽게 러닝을 해서 오랜만에 그럼 한번 뛰어볼까 하고 뛰었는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정말 한 일 년 반 만에 뛰었는데 제가 오삼공을 옆에 사람이랑 수다를 떨면서 뛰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달라진 건 딱 하나입니다. 제가 자전거를 어, 한 일 년 반 정도 타면서 심폐지구력이 굉장히 좋아지게 된 거죠. 그래, 네.
그것도 숨차는 거 좋아하는 스타일로 달렸으니 이게 <laughs> 안 좋아질 수가 있나.
아, 네.
어.
그래서 이제 러닝은 잔부상이 많잖아요.
예, 예.
근데 자전거는 잔부상은 없어요. 사고가 나면은 이제 크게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지.
크게 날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되게 상호 보완적으로 네, 될 수 있는 운동 방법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음. 맞습니다. 음, 음.
네.
진짜 달리기로 레이스는 정말 지루하고 힘들거든요.
어, 그쵸. 네.
근데 자전거로 조금 이렇게 그렇다고 또 편안하게라고 하긴 좀 그렇지 않나요? <laughs>
그쵸. 그래도 심박을 뭐 존 투, 쓰리 정도로 쭉 한 1시간 이상 계속 유지하면서 타는 게 자전거가 훨씬 재밌어요.
음, 음. 음, 음.
<laughs> 풍경이 계속 바뀌고 바람을 이제 맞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좀 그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그렇습니다.
아, 그렇게. 음, 음, 음. 아, 그렇죠. 근데 제가 러닝 하시는 분들 만나서 거의 잘 퇴보 하다 보면 진짜 대부분 다 되게 에너지도 넘치고 열정도 넘치고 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다 좀 의기소침하고 이런, 이런 분들이 잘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운동을 하면서 그 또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그런가 봐요. 어.
네, 맞아요.
제가 제일 에너지가 없어 보면 만나면.
음. 아,
<laughs> 그렇긴 한데.
좀 더 열심히 하셔.
음. <laughs>
<laughs> 서포를 하셔야, 네.
아, 그러니까. 아, 제가 내년에는 꼭 아무튼 해야죠.
네. 어.
해야죠.
근데 저는 최장거리가 이십오 킬로미터였어요.
음.
한 번 뛰어본 게. 그것도 올해 삼월에 저희 크루들이랑 한강 한번 러닝 가자 해서 그때 뛴 게 이십오 킬로미터고 한 번도 하프 이상 뛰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제이티비씨 마라톤 할 때 굉장히 보수적으로 힘을 아껴야 돼, 아껴야 돼, 아껴야 돼. 나는 여기서 빨리 달리면 안 돼 하면서 되게 그렇게 네, 네.
아, 아, 분명히 퍼질 거예요, 나중에 이렇게.
그래서 힘을 굉장히 아끼고 초반에 이렇게 하프까지 되게 조심해서 뛰었거든요.
어. 음. 음, 음, 음.
그랬더니 이제 오히려 뒤에서 속도가 늦춰지지 않고, 네, 갈 수 있었고, 그리고 다들 이제 후반부 오르막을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물론 저도 그때 힘들긴 했지만, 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네.
힘이 남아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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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게 오르막이 나한테 버겁지 않았구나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트레일 러닝을 했었잖아요.
음.
제가 그러니까 산을 뛰고, 그리고 이제 그 자전거도 제가 이제 오르막을 좋아하니까 그 올라갔던 그런 것들이 뒷받침이 되니까 자전거는 막 이제 긴 데는 막 십 킬로미터 이상씩 가면 끝도 안 보이거든요.
음. 음. 아.
한 시간을 막 올라가야 되는데 얘는 보여.
음.
<laughs> 저기가 언덕이.
아, 아, 아.
그러니까 얼마나 이제 기분이 좋아요.
아.
그래서 저는 그렇게 힘, 아, 기억나는 그건 아니지만 끝이 보여.
귀엽네? 약간 이러면서. <laughs> 아, 아.
내가 좀만 힘내면 갈 수 있어라는 게 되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꼭 네, 언덕 훈련을 꼭 추천해드립니다.
언덕 훈련. 아, 알겠습니다.
네.
청라가 언덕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언덕은 만들면 되는 거죠.
<laughs> 계단.
계단이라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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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이제 서브 포는 사실 되게 쉬웠고 한 삼, 한 삼, 사, 공 정도까지는 충분히. 어.
아, 아닙니다. 전혀 그건 아니고 제 목표는 있어요.
<laughs> 뭐, 어.
그 보스턴 마라톤에 나가고 싶은 기록을 만들자.
아, 그 기록 커트라인에 들어가겠다.
네, 보스턴은 추첨이 없이 이제 나이별로 성별별로 있는데 제가 만 마흔다섯 살이 되면 세 시간 사십오 분 되면은 넣을 수가 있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어. 음, 어, 충분히 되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그래서 어, 내가 마흔다섯 되기 전까지 세 시간 사십오 분은 만든다.
음.
네, 네, 그게 목표입니다.
그럼요. 어. 그러니까.
<laughs>
음. 어, 그러면은 달리기 하다가 무릎이 아팠었었고, 겪었던 러닝 부상으로는 그거가 이제 유일한 건가요?
네. 네, 근데 사실 부상이라는 것도 없이 그냥 아파가지고 안 했어요. 안 하니까 나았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뛰었더니 괜찮아졌어요.
음, 아, 아, 아. 괜찮아졌고. 어.
네, 이제 오랜만에 뛰었을 때도 제가 무리하지 않고 조금씩 점차적으로 늘렸고, 제가 트랙을 돌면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한쪽 방향으로.
음.
그래서 트랙이 아닌 좀 직선 주로 위주로 했더니 이제 무릎은 네, 괜찮아졌습니다.
괜찮아졌고. 그러니까 무릎이 이제 완전히 이제 튼튼한 무릎이 돼버린 거죠.
네.
풀코스도 소화가 되는 그런 무릎으로.
<laughs> 근데 테이핑 저는 도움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테이핑.
네, 테이핑을 하면은 확실히, 어,
특히 트레일 러닝 하시는 분들은, 음, 테이핑을, 에, 에.
네, 또 내리막에 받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테이핑을 잘하면 네, 저는 도움이 됐습니다.
그렇죠. 음.
<laughs> 네.
러닝 하시면서 지금 크루 같은 게 따로 있으세요? 아, 어.
네, 저희 지역 동호회가 있고요. 어, 처음 지역 동호회를 작년에 가입을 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원래 자전거를 탔잖아요.
어, 어.
자전거 타시던 분들이 만든 러닝 크루였어요. 자전거와 러닝을 이제 병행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고, 지금은 이제 러닝을 메인으로 하시는 분들이 더 많지만 첫 시작은 그랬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크루에 가입을 했고, 크루 활동을 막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아요.
병행하면서. 음. 음.
왜냐면 저는 또 혼자 뛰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고, 그리고 시간을 이제 맞춰서 내기가 조금, 네, 어려워요.
음. 네, 네, 네. 맞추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짬이 나면은 그때 뛰고, 네, 그래서 저는 출근할 때도 여름에는 그냥 아예 러닝 복장으로 출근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네.
좋다. 너무 이상적인 것 같아요.
네.
그거.
<laughs> 어.
저도 되게 부럽거든요. 출근, 출퇴근? 런.
네, 맞아요.
아, 아, 진짜 그거 좋은 것 같은데.
네.
어, 근데 집 가까우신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저희 차로 오 분이고 뛰어오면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숲길 따라 올 수가 있거든요.
어, 좋다.
네, 네.
사 킬로미터면 딱 좋네.
네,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돼서 딱 좋습니다.
음.
<laughs>
근데 제가 그 오투포라는 그룹 이름을 보고 생각한 건데, 러닝 크루에도 너무 적절한 이름이지 않나 생각이 들었어요.
네.
어, 아니, 아니, 여- 그거랑 다른 거죠.
아, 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네.
그러니까 오투가 들어가니까.
네. 아, 오투. 그, 음.
그러니까 오투 for running.
아, 그쵸.
어.
음.
그래서 어, 이름이 너무 괜찮지 않나?
음.
그때 한창 midfoot 논란 있고 막 그랬었을 때 그런 거에 좀 아, 나도 midfoot을 해야 되나 이렇게 하시는 편이셨어요?
네.
아니면 그냥
저는 알아주는 힐풋의 팔자거든요.
아, 어, 어, 어,
<laughs> 저 이렇게 뛰어요, 정말로. 근데 이제 다들 안 좋다니까, 크루에서도.
어, 어, 어.
왜냐면 이제, 어, 러닝 크루 가면 또 좋은 점이 다른 사람이 저 뛰는 거 찍어주는 거를 보게 돼요.
아, 그쵸, 그쵸. 그게 너무 조- 중요하지.
그래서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뛰는 거를 이제 좀 부탁을 하기도 하고 내가 뛰는 모습을 못 보기 때문에.
아, 음,
그래서 나는 분명히 이렇게 십일자로 뛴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철퍽철퍽철퍽 <laughs> 이러고 뛰고 있더라고요.
음, 음. <laughs> 어, 어,
그럼 이제 또 말씀을 하시죠. 이제 많이 뛰신 선배 크루분들께서 이렇게 바꾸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했는데 아, 아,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음. 그 바뀌기 어렵죠, 자세가.
네, 네, 맞아요.
어,
그래서 팔자는 제가 조금 이렇게 줄어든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힐풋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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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힐풋으로 뛰고 있고 이게 나는 midfoot으로 뛴다는데 다 힐풋이래요.
<laughs> 아, 아, 본인이 하려고 했으나 어, 잘 되지 않고.
<laughs> 네. 네, 그냥 어, 그냥 내 느낌상.
<laughs> 어, 어.
근데 이제 제가 뭐 뛰어봤을 때 큰 무리 없으면 됐다.
그쵸, 그쵸.
네, 됐다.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음. 동안 비결.
아, 동안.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횡단보도 건널 때 하얀색만 밟는달지.
아, 재미없는데 이거. <laughs>
<laughs> 아니면 뭐 따로 뭐 이 정도는 내가 챙겨서 하고 있다 이런 거?
아, 사실 저는 몰랐는데 요새 이제 저속노화, 저속노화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근데 저속노화 교수님이 나와서 말씀하신 식단이 제가 원래 평상시에 즐겨 먹는 식단이더라고요.
아, 예, 예,
저는 한식을 좀 좋아하고요.
예. 예, 예.
튀긴 음식이나 이제 좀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좀 건강 식단, 그리고 막 샐러드도 너무 맛있어서 좋아하고, 네, 채소 쪄서 먹는 것도 <laughs> 좋아하고, 네, 제가 알고 보니
음, 음. 어, <laughs> 어, 왜, 그- 근데 왜 그렇죠? 왜 그렇게 됐어요?
아, 왜 그렇게 됐어요?
<laughs> 음.
어, 왜 그랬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십 대 때 제가 일찍 자취를 시작했거든요. 대학 들어가면서 밖에 음식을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아, 아, 아.
이십 대 때.
아, 약간 질려서.
네, 그 이십 대 내내 이제 다 밖에 음식만 사 먹다가 결혼하고 아이 키우면서 제가 요리를 처음으로 시작하면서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그러면서 좀 자연 친화적인 식단이라던가 뭐 macrobiotic 이런 것도 배우고, 그러면서 관심을 가지면서 입맛도 좀 재료 본연의 맛을 찾는 것을 조금 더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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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 좀, 어, 어, 먹는 거, 뭐, 지금 뭐 운동, 워라벨, 지금 뭐 다 너무 밸런스 있는 삶을 살고 계신 게 아닌가.
네, 그래서 먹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추구하는. <laughs> 네.
어, 어. 저는 좀 그렇지 못한 부분이 많아서, 제가 의사지만, 드시면 안 돼요.
네.
딱 이런, 이런 거 드시면 안 돼요.
아, 음.
그리고 딱 가면은 이제 저도 이제 과자, 뭐 젤리 이런 거 먹고 그럴 때가 좀 있는데.
네. 아.
음.
그런 거 좀 어때요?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왜냐하면 강요하고 막 이렇게 억지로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그렇게 받는 스트레스보다 그냥 내가 조금 하고 싶은 거 하고, 근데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거기에 이제 좀 내가 건강을 위한 포션을 좀 넣으면 되는 거죠.
<laughs> 음, 음, 음. 그쵸.
네.
아.
근데 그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스트레스 안 받고 즐겁게. <laughs>
근데 주택 사시잖아요.
네.
근데 주택 살면 주택에 대한 로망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
근데 주택을 산다고 했을 때 어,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제일 큰 어떤 걱정은 벌레거든요, 사실.
음, 네네.
괜찮나요?
생각보다 벌레가 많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지역에 따라 좀 다른가?
네. 어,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완전 산속에 있는 주택 같은 경우는 아마 큰 벌레들이 많을 거예요.
음. 아, 아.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어쨌든 도심의 주택단지 지구에 있는 데라서 벌레도 많이 없고, 제가 이제 삼십 평대 아파트 살았던 관리비보다 지금 주택 산 관리비가 훨씬 더 적게 들어요.
아, 아.
그 난방비도 어, 결로나 이런 것도 없고 이제 굉장히 따뜻하고 태양광을 설치했기 때문에 전기도 굉장히 네, 저렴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두 번 다시 아파트로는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음. 음. 아, 너무 만족도가 높은 거네요.
만족도는. 네, 맞습니다. 추천, 추천. 예, 애들 있으면 더더욱이 추천.
어.
네.
어, 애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러 가지로 지어져 있는 집이 아니라 각자 자기가 이렇게 집 지어서 이렇게 하고 그,
네. 네, 저희도 땅을 사서 네, 집을 지었어요.
아, 그 위에다가 집을 지어서.
네.
그니까 그래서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다 가지각색이더라고요, 보니까.
네, 저는 그것도 재밌어요. 정형화된 공간이 아니라 다 각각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삶의 방식도 그래서 다양성을 좀 가질 수가 있었던 게, 제가 아파트에 살았다면 그러니까 과연 이런 일을 시작할 수 있었을까.
아, 아. 음. 음.
주택으로 이사 오면서 차고라는 어떤 잉여 공간이 생겼고, 거기서 취미 활동을 조금 더 디벨롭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겼고, 제가 어, 가게를 하나 오픈하는 게 아니라 차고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아, 아. 아, 거기서 이렇게 발전해 나갔기 때문에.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 있어서 주택으로 이사 오길 참 잘했구나 저는 생각합니다.
음.
<laughs>
사십, 오십 대가 보통 저는 더 러닝이 필요한 연령대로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맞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사십, 오십 대가 러닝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떤 진입장벽 같은 걸 느끼거나 두려움을 느끼거나 하는 경우들도 더 많을 것 같아요.
음,
이십 대들이 시작하는 것보다는.
음.
그래서 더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러닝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좀 흥미를 붙이고 어떤 식으로 좀 시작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만한 게 있을까요?
어, 일단 제가 혼자 이제 자전거 타기 전에 러닝을 할 거는 그때 크루에 안 들어가고 전 혼자 러닝을 했거든요.
음. 혼자. 예.
근데 혼자 러닝할 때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Instagram이었어요.
음, 음.
왜냐면 Instagram이 이제 지인들로만 연결이 돼 있지만 어쨌든 내가 운동하고 딱 보람차게 하나 올리면은 친구들이나 이제 지인들이 "헉, 어머 너 대단하다."
음.
그래서 이런 거에 하나의 기쁨을 느끼는 거죠.
아. 그쵸, 그쵸. 러닝 인증으로 약간 기쁨 느끼는 그런 거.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스트라바나 뭐 요런 것들이 있으면 다른 사람의 기록도 한번 확인할 수 있고 나의 요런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저는 그런 것들이 이제 혼자 만약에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동기부여가 될 수가 있고, 뭐 런데이나 나이키 같이 이제 러닝 앱 같은 거를 조금 사용하셔서 거기 이제 선생님들이 나오는 워크아웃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그쵸. 어, 어. 음. 음, 음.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고요. 근데 저는 무엇보다도 대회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아, 네, 왜냐하면 일단 대회라는 목표가 하나 생기면 이제 사람이 목표를 위해서 조금 더 한 번이라도 더 뛰게 되거든요.
대회. 응, 응. 어, 어, 어.
그래서 아니, 일단 신청.
일단 신청, 일단 신청을 하고.
아, 근데 요새 너무 치열해져서 큰일이지만, 네, 십 킬로미터 대회부터.
<laughs> 아, 그러니까요. 어, 어.
음.
십 킬로미터.
음, 저도 십 킬로미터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아.
그래서 이 대회를 신청하면 또 거기에서 느껴지는 분위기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구나.
그쵸. 음.
물론 요새 이십, 삼십 대 젊은 친구들도 운동을 많이 하지만 가면은 굉장히 연세 많으신 어르신분들도 많이 계시면 정말 약간 특히 이제 풀마라톤 뛰면서 감동 많이 받잖아요.
음. 많죠. 많죠. 음. 아, 그쵸, 그쵸.
네, 이런 동기부여나 자극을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 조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음. 맞습니다.
그것도 있어요. 지방대회들은 조금 신청하는 게 약간 여유 있잖아요.
여유 있죠. 예, 예.
그 지방대회를 가면 되게 좋은 게 가족들 단위로 여행을 가요.
예.
일 박 이 일로.
음, 음.
그리고 가면은 내가 뛰는 거는 뭐 십 킬로미터 하프 뭐 이렇게 짧게 시작하는데 뭐 한두 시간 뛰는 거면은 그렇게 하고 끝나고 가족들의 응원 받고 기분 좋게 즐기고 또 여행하고 오고.
예. 음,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가족 단위로도 가면은 여행 겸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제가 어저께 상주를 그렇게 갔다 왔는데 자기들을 이용한 거냐며 <laughs> 이렇게 <laughs> 하긴 하던데, 음, 음, 뭐 인생으로서도 그렇고 아니면 러닝으로서도 그렇고 민지님의 이제 오 년 뒤 혹은 십 년 뒤는 어떤 인생을 살고 계실 예정이신지.
네. 아, 네. <laughs> 네. 음. 저는 어쩌다 보니 제가 이제 운동을 하는 인플루언서가 됐어요.
그쵸.
네.
어.
근데 이제 제가 그 중에서도 사십 대에 운동을 시작했어도 보기에는 이렇게 운동을 못할 것 같은 사람들도 누구나 운동을 즐겁게 할 수 있다.
음, 음.
그리고 운동을 하는 게 꼭 기록 단축이나 뭔가의 이것보다는 그 과정을 좀 즐겁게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한 오 년 뒤면 거의 오십이 가까워질 무렵일 텐데, 예, 그때도 제가 건강한 모습으로, 제가 운동하는 모습으로 다른 분들에게 자극이 돼서 건강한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으로 계속 남았으면 좋겠다가 제 목표입니다.
<laughs> 음. 음.
<laughs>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그리고 저희 가게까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어, 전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여기 어, 와, 오는 것도 너무 신기했고, 들어와서 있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아, 네.
아, 아, 전 너무 좋죠.
다음에 운동하러 한번 오세요. 좋습니다.
아, 민지님을 지금 보는 것도 너무 신기하고 저는.
네. <laughs> 아, <laughs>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네.
이제 가, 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아, 그래요?
네, 이렇게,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오, 신기하네요.
음, 이렇게.